Hello. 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박보석 교수님 연구실 장건입니다. 제가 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저희 전기화학 측정실입니다. 저희 전기화학 측정실은 어, 현재 세 개의 glove box와 팔백여 개의 채널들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각 채널들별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 찍을 수 있는 저온 측정 장비와 그리고 보통 백 도까지 올릴 수 있는 고온하고 이제 상온 측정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원화텍 장비와 그리고 이런 저전류 원화텍이 아닌 고전류 파우치 셀도 찍을 수 있는 고전류 원화텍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마커 장비 또한 가지고 있고, 주로 이아이에스나 아니면 삼전극 다양한 수계 시스템, 전기화학 시스템을 측정할 수 있는 네오사이언스 장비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 연구실은 유기계 배터리와 수계 배터리 둘 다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고요. 어, 유기계 시스템 같은 경우에 리튬, 소듐 시스템에 대한 내용들, 어, 대한 glove box들과 그리고 저희 glove box 안에서 합성도 할 수 있는 사고 glove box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소듐 시스템도 안전하게 측정을 진행을 하기 위해 glove box 잘 유지하고 있고요. 어, 최근에 뭐 리튬이나 이런 화재 같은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, 현재로서는 저희가 강구한 안전 방안으로는 큰 화재가 나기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미네랄 오일이나 아니면은 다량의 수, 물 안에다가 이런 전극들이나 아니면 리튬들을 불이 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처리를 하고 안전에 유의를 하고 있습니다. 실험실 환경이다 보니까 최대한 깔끔히 유지를 하고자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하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. 감사합니다.